저기 책 좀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우리 책 보면 오늘은 간단하게 그냥 몇 분만 할게요. 제가 느끼는 이 책을 딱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면 이 어떠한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스킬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냐, 그걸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그게 첫 번째 중요한 게 금방 말씀하셨던 강한 사람이 남는 게 아니라 남는 사람이 강한 것이다. 저는 이 전체 책에서 하나의 문장을 찾으라면 저는 이 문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그럼 책을 읽고 독서를 하면서 내가 무엇을 하는지, 결국은 어느 조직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온 선배님도 계시고 후배님도 계시지만 결국은 누군가 어떤 자리에 서 있는 거는 거기에서 남아있는 사람이 거기가 서 있는 거거든요. 그 조직이나 어떤 그 부분에서 결국 떨어져 나가면 그 사람은 그 조직에서 수장이 될 수가 없어요. 어떤 곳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100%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강해서 남아있다기보다도 남아있는 사람이 강한 거예요. 어떤 때는 그래요. 기업에서 어떻게 저분이 저런 큰 기업의 수장이 되어 있을까라고 생각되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결국은 뭐냐? 이런 그 어떤 그 안에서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고 끝까지 남아 있었던 거예요. 물론 그 안에 많은 여러 가지들이 주변에 받쳐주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렇게 남아 있으려면 내 안에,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자존감을 키워주면요, 자신감이 생겨요. 그러면 끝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우리 금방 이야기했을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슬럼프 아닌 슬럼프를 겪고 있는데요. 그 슬럼프를 이겨내는 가장 큰 방법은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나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자기 긍정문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이야기가 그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 소민이 엄마니까 할 수 있는 거예요. 정미경이니까 할 수 있는 거라고. 그 안에 있는 그 독서 모임의 멤버들은 그분을 저자를 초대할 수가 없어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리더니까 그걸 할 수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내가 이렇게 다운돼 있어도 어떻게 해요? 내가 참여자면 절대 그거 못했을 거예요. 근데 내가 리더니까 그걸 해낸 거예요. 왜? 벌써 이미 선포도 했어. 사람들 앞에 얘기도 했어. 그러니까 나는 그거는 최소한 다른 건 몰라도 그건 이루어야 돼. 근데 그걸 하나 이루잖아요. 그럼 내가 자신감이 뿜뿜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게 나를 다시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남아서 내가 꾸준히 그걸 하고 가면 결국은 그 사람이 강한 사람이 남들이 생각할 때 인정해주는 사람이 돼요. 그런데 그 시작은 이 책에서 24페이지에 보면 그런 얘기예요. 수백만 명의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가 그 사람도 시작할 때는 몇 명에서 시작한다고요? 빵이에요, 빵. 구독자는 빵이란 말이에요. 자기 말고 구독자는 빵이란 말이에요. 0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를 포함했을 때 하나 1에서 시작하는 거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생각을 이 오버하는 게 뭐냐면, 저희 지금 단톡방에 670, 680명 가까이 있습니다. 그 단톡방 시작할 때 저 혼자 시작했습니다. 그 단톡방을 사람을 어떻게 모았느냐? 주변에서 도와준 분들도 계시고요. 제가 또 열심히 노력한 것도 있고요. 다양한 것이 조합이 됐을 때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걸 생각 안 하고 지금 커져 있는 것만 생각을 한다고. 근데 우리가 그 생각할 것이 그런 부분들, 누구나 다 일에서 시작하고요. 그러면 저는 맨날 독서 모임에 이렇게 주관을 할 때 씩씩하기 때문에 기밀은 언제나 씩씩하다. 그렇죠. 여러분들한테 보일 때 씩씩하게 하려고 어떻게 해요? 그 안 보이는 시간에 뭐를 해요? 단련하는 시간들을 가져요. 저는 어디 가갖고 가장 많이 힘을 얻냐면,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제 짝지하고 수락산에 가서 거기 가갖고 소리를 한번 팍 질러요. 서울이 다 내 거야! 그러고. 그랬을 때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거를 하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강이나 이런 데 가면 소리를 못 지르잖아요. <laughs> 산에 올라가면 바람 불 때가 가장 좋아요. 바람 불 때는 소리쳐도요, 안 들려요, 옆에. 바람 때문에. 그런데 조용하면 조금만 쳐도 쩌렁쩌렁쩌렁 울려요. 바람 불 때 가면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막 소리쳐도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블로그 포스팅을 좀 꼭 했으면 좋겠다. 어떻게? 그것이 여러분들이 글을 써가는 그게 하나의 기준이에요. 그런데 그 블로그 포스팅이 뭐가 되느냐면 처음에는 좀 힘들지만요. 자꾸 써나가잖아요. 그러면 내 기록들이 쌓이잖아요. 그것이 나의 콘텐츠가 돼요. 그리고 내가 잘하든 건 좋아하든 어떤 거든 한번 써보세요. 처음부터 잘하는 건 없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하다 보면 그것이 자기가 이렇게 성장해서 올라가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한다 그래요?
저 사람은 원래부터 잘했어.
응.
그리고 그 사람도 뭐라고 얘기해요? 나는 이게 정말 재미있어. 즐거워서 했어. 근데 깊이 들어가서 얘기해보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솔직히 그렇게 크게 재미가 없었어. 이것밖에 할 것이 없어서 시작했어서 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더 많아요. 그걸 하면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다 보니까 결국은 그게 내가 잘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트렁크로 들어갔어?
어떤 부분이 여러분들이 필요하냐면 그런 글쓰기, 이 블로그를 포스팅을 한 줄이라도 괜찮아요. 언제 시간 되면 제 블로그 한번 보여줄게요. 14년 전에 썼던 블로그 몇 줄 썼는지. 한 줄짜리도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근데 안 지워놨어요. 왜냐면 그것도 기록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시작하면, 그런데 여기서는 블로그를 잘 쓰는 방법을 써놨어요. 어떤 거냐? 한눈에 잘 들어오게. 요새 제가 독서모임 운영자반 과정하면서 우리 참여하신 분이 처음에 독서 이 공지한 거를 왜 사람들이 안 모여요 해가지고 그거 공지글을 한번 보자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게 조금 바뀌어 있는 거예요. 한눈에 딱 보게 블로그는 써야 된다는 거예요. 첫 화면에. 그것도 맨 위에 키워드에. 그런 거를 우리가 잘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 우리 양영훈 선생님이 여기 계시는데, 대단한 이 블로그 강사가 계시는데 제가 이런 얘기해서 그렇지만 결국 결론 앞에 쓰라고 하고요. 무조건 쉽게 쓰라고. 복잡하게 쓰지 말고. 앞에서 임팩트 있게 써놓고 밑에는 주저주저 써도 관계가 없어요. 일단은 맨 앞에 봐서 그 페이지를 넘기면 그 다음 건 다 읽어요. 거의 대부분. 근데 맨 앞에를 안 읽으니까 거기서 임팩트 있게 잡아주지 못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어가면서 그런 부분, 이 밑에 6단계 콘텐츠가 내 계좌로 입금하게 만들기 이런 것들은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는 이런 메신저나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은 좀 구체적으로 읽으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요거는 다음 주 끝나고 일주일, 저희 요 책 갖고도 제가 그 챌린지를 일주일 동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그 자료들을 만들고 있으니까, 같이 하실 분들은 그때 또 같이 해서 이렇게 나눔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여러 개 써놨지만 딱 첫 번째, 끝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되자. 그것이 강한 사람이다. 그리고 모든 거는 0으로 시작한다. 1로 시작한다는 거죠. 나 혼자 시작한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도 말고요. 쫄지도 말고요. 창피해하지도 말고요.
뻔뻔하고요. 당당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좀 얼굴에 철판이 있잖아요. 너무 얇은 거 깔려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얇은 거 이런 거 말고요. 이런 거 말고 좀 두꺼운 철판을 이렇게 깔아보세요. 이거보다 더 두꺼운 거 우리 그 있잖아요. 그 저기 뭐 이런 거 이런 책으로 다 갖다가 이렇게 두꺼운 거로다가 막 깔아가지고 진짜 그렇잖아요. 근데 재밌는 게요. 깊이 들어가 보면 다 뻔뻔해. 안 뻔뻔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자신감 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